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자, 축구 토토 승무패 25회차 실전 베팅. 이번 편성은 스페인, 그 다음에 네덜란드, 라리가, 에레디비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전 베팅 마킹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1, 2차에 걸쳐서 16조합 이하로 내려가 보는 압축 정리 도전 함께 해보도록 하겠고요. 토토 언더 오버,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마이베팅 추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직전 언더 오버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권에서 적중, 모두 적중이 나와줬습니다. 언더오버 17회차였었고요. 멤버십 K등급에 해당하는 언더오버 토토 공유 178.8배, 178.8배, 세븐 경기 모두 적중에 성공하면서 이 적중이 나와줬습니다. 다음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보겠습니다. 축구 토토 승무패 25회차입니다. 여기 25회차 이고요. 자, 앞선 24회차에서의 결과를 한번 이제 짚고 가봅니다. 24회차에서는 승 쪽에서 8, 다음에 무 쪽에서 1, 패는 5개 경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2월금 없고요. 자, 이번 25회차의 발매 마감 시각은 5월 10일 화요일 21시 50분이 발매 마감입니다. 자, 1번 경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렌시아랑 베티스입니다. 자, 이번 회차가 뭐 특정 리그뿐만 아니라 모든 지금 유럽 축구에서는 제일 지금 중요한 것이 무슨 우승 경쟁, 또 이 유럽 티켓, 유럽 클럽 대항전 티켓 경쟁, 상위권에서의 순위 경쟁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도 사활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진짜 사활전, 남느냐 가느냐, 진짜 죽느냐 사느냐, 진짜 사활전은 역시 강등이냐 잔류냐 이 싸움이지요. 자, 그 싸움에 걸려있는 팀들, 그 팀들을 어떻게 노리고 어떻게 공략하고 갈 것인가, 이것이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것은 지금 스페인과 네덜란드 리그로 지금 이번 회차가 편성이 되어 있는데, 어느 리그든 간에 거기에서 오는 노림과 승부의지, 이런 motivation 이런 것들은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발렌시아랑 베티스가 되겠는데요. 두 팀 간의 대결은 일단 뭐 강등 싸움과는 뭐 거리가 있는, 뭐 상관없는 승부이고, 베티스가 이제 좀 순위 욕심이 나는 그런 자리에 있는데, 자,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직전에 있었죠. 그 맞대결 경기가 굉장히 큰 대회였습니다. FA컵 결승이었습니다. 그때 1대1 그리고 승부 차이까지 가면서 5대4로 베티스가 이겼습니다. 그 기분, 그 기억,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베티스입니다. 베티스. 그 좋은 기억은 이번 경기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 자, 이렇게 보고요. 만약에 홈이었으면은 베티스, 홈 원정이 바뀌었으면 베티스 한 방으로 갔겠죠. 근데 베티스 원정이니까 그걸 감안해서 봐서 무로 살짝 달래주면서 가고, 그라나다 그리고 빌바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라나다가 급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일단 직전 경기에서 이제 완승을 거두면서 좀 한시름 놓기는 했는데 여전히 좀 여유는 없는 상태입니다. 이 빌바오도 좀 순위가 좀 절박한, 승점이 좀 절박한 시점이고요. 지금 리그가 지금 챔스서부터 유로파 또 컨퍼런스까지 이제 쭉 이렇게 유로 클럽 대항전이 확대 운영되면서 이 순위 경쟁이 더 치열해졌습니다. 여기까지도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는 팀들은 이제 그 motivation이 끝까지 갈 수밖에 없게 이제 되어졌습니다. 자, 빌바오도 끝까지 가야 될 판이고, 그라나다, 특히 그라나다랑 빌바오의 맞대결을 쭉 한번 보고 있는데, 참 그게 홈팀에서 전부 다 승점을 가져가는, 승리한, 거의 홈팀에서 다 승리를 가져가는, 어떤 팀이 됐건 홈 쪽에서 다 승리를 독점해가고 있는 경기가 지금 몇 년째 이어오고 있는데, 여기 한번 반격이 나올 때 됐다, 원정팀 쪽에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라나다가 지금 사실 직전 경기에선 대선전하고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만은 여전히 부상자도 많고 좀 안 좋죠. 좀 상황은 여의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라나다에게 홈에서 그렇게 작살이 났으니 마요르카는 얼마나 지금 경기력이 형편없단 소리입니까? 자, 됐고 3번 경기 바르셀로나랑 셀타비고가 되겠습니다. 여기 2위 굳히기, 여기는 뭐 여러 번 할 필요 없겠고 바르셀로나 쪽으로 가겠고, 죽어도 바르셀로나 쪽으로 갈 수밖에 없겠고요. 4번 경기 알라베스랑 에스파뇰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항이 좀 심한, 알라베스의 저항이 굉장히 심하게 나올 판입니다.
세 경기 선 지금 남겨놓고 있는데 최하위에 있는 그라나다이지만, 알라베스이지만 이 데포르티보 알라베스가 17위까지는 가야지 이제 면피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라나다가 이제 그 17위 그 자리에, 여기 그라나다가 이 자리에 있잖아요. 17위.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얼마 나지 않, 6점 정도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알라베스가 이제 희망, 실락 같은 희망은 있는 건데 만약에 winning finish를 해버리면은 이건 뭐 극적으로 생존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찌됐건 간 냉정하게 봤을 때 자력으로 살아남기 쉽지 않아졌는데, 일단 이 경기에서 이겨놓으면은 그래도 좀 얘기 시나리오는 좀 써볼만 합니다. 예, 일단 알라베스 지금 해외 배당도 그렇고, 배트맨 배당도 지금, 배트맨 지금 투표낭도 그렇네요. 여기도 그렇고. 자, 알라베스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한다. 여기를 집어넣고요. 여기는 뭐 붕 떠 있는 상태. 여기는 뭐 총 공격입니다. 아무튼 뭐 아니면 도에. 다음에 5번 경기는 오사수나랑 헤타페의 경기. 오사수나, 다음에 헤타페의 경기. 헤타페가 지금 두 경기 연속 무득점입니다. 오히려 이런 자리쯤 됐으면 이제 역발상으로 이제 봐야 되는, 이제 골 나올 때가 됐구나, 이렇게. 직전에 라요와의 경기에서 0대0으로 또 비기고 그러면서 그 경기 뭐 미트로비치는 정지, 주전 수비수인데 결장했었고요. 자, 헤타페 쪽에서의 골을 좀 보면서 역배를 본다. 역배 자리 지금 귀합니다. 역배 봐야 된다. 라고 보시면은 여기 지금 오사수나 쪽으로 정배니까 여기 쪽에 다 역배가 해당이 되겠고, 다음에 6번 경기는 깜비르랑 빌럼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12위, 다음에 16위 이렇게 되거든요. 직접 맞대결에서 3대1로 깜비르가 이겼습니다. 그것도 원정에서 이겼습니다. 뭐 요번에 홈 경기이기 때문에 그때 기억을 가지고 임한다라면은 여기가 지금 뭐 더 자신감이 넘쳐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타르랑 피테세의 경기 7번 경기가 되겠습니다. 15위, 다음에 6위가 되겠고요. 피테세가 한참 잘 나갈 때 경기력 좋고 잘 나가고 승승장구하고 승점 막 끌고 모으고 이럴 때가 있었는데, 지난 시즌도 그랬고 올 시즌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전부 다 수비가 좋았을 때, 수비가 탄탄했을 때. 근데 지금은 수비가 그런 정도의 모습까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정배란 말입니다. 원정이고 정배고 또 그렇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도 굳이 정배 쪽에 리스크 있는 정배 쪽에다가 갖다 박을 필요 없다. 여기도 저는 역배 시타르 쪽으로 봅니다. 시타르가 지금 15위거든요. 네덜 에레디비시에서 15위인데 지금 여기는 총 18개 팀이니까 15위까지는 살아남고 16위가 되면은 승강 플레이오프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다음에 17위, 18위는 강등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쪽 리그는. 그런데 그러면은 15위가 커트라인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밑에 순위와의 승점 차이가 지금 3점, 플러스 마이너스 3점 이렇게 나니까 시타르도 지금 급하죠. 엄청 급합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자, 7번 경기까지 살펴봤고 이어서 8번 경기서부터 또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 13번 경기까지 보이고 좀 더 올려야겠네요. 이렇게 해야지 보이겠네요. 자, 7번 경기까지 살펴봤고요. 여기 7번 경기는 시타르 쪽으로 역배 본다라고서 정리해 놓고 왔고, 이렇게 해놓고 왔고, 여기 지우고 다음에 이제 8번 경기서부터 계속 이제 이어나가 보는데, 고어헤드랑 페예노르트의 경기입니다. 페예노르트가 좀 쉬고 좀 전력을 좀 재정비하고 재충전하고 이러고 싶은데 지금 컨퍼런스 결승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 로마와의 경기를 지금 데뷔를 해야 파이널 경기를 큰 경기를 지금 앞두고 있는 페예노르트라서 좀 페이스 조절을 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그런 실정이 아닙니다. 지금 자국 리그에서도 순위를 지금 지켜내야 될 아주 그 특명의 지금 그 미션을 가지고 있는 페예노르트입니다. 챔스 티켓까지 3위까지는 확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추격권도 그렇고 3위에 딱 턱걸이에 있고 추격 받고 있고 쉴 틈이 없습니다. 쉴 틈이 일단 여기부터 지켜놔야 된다. 이렇게 페예노르트 쪽으로 일단 객관적인 전력에서 페예노르트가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음에 발베이크, 다음에 헤라클라스의 경기 초박빙 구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초박빙 구도다. 그리고 지금 인기 구도는 이렇게 팔리고 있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이유가 없지요. 없습니다. 그리고 헤라클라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는 이제 프로토왕 TV에서도 이제 계속 네덜란드 리그 다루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계속 이제 보게 되고 마킹이 들어가게 되는데, 헤라클라스는 일단 저와는 좀 사대가 잘 맞는 그런 팀이라서 헤라클라스 일단 헤라클라스 쪽으로 살리고 들어가면서 역배를 한번 보겠고, 스파로테랑 찌볼레의 경기가 되겠는데, 여기가 이제 그야말로 여기 깡바닥입니다. 꼴찌에 있는 두 팀 간에 그야말로 여기가 잔류 사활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초박빙입니다.
예, 여기는 정말 어느 한쪽 전 섣불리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다가 저는 쓰겠습니다. 지우개 찬스를 여기다 쓰겠고, 자, 11번 경기 트벤테, 다음에 흐로닝언 경기 이렇게 되는데요. 트벤테 쪽으로, 여기는 트벤테가 객관적 전력에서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는 트벤테가 지금 4경기 지금 남아있는 상태 속에서 챔스 티켓이 걸린 3위 자리까지 가야 되는데 그 자리 조금 멀어 보이기는 한데 지금 6점 차, 6점 차면은 일단 연승 붙여놓고 마지막 승부로 들어가면은 트벤테 뭐 그거 포기는 못하니까 일단 신락 같은 희망 불씨가 살아있을 때는, 그리고 홈 경기고 여유 있는 상대라고 봤을 때 여기는 일단 먹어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시 계산해보자. 트벤테가 앞으로 트벤테가 한 경기라도 딱 삐끗해서 승점 없으면 지면 그러면은 그 이제 3위 자리는 포기해야 됩니다. 자, 12번 경기는 위트레흐트랑 다음에 알크마르의 경기. 7위, 5위 순위는 이렇지만 저는 능력은 실력은 이쪽이 알크마르가 더 한 수 위라고 보고요. 예, 이쪽이 한 수 위라고 보면서 이쪽 winning finish 목표 일단 여기도 그러니까 트벤테 알크마르 전부 다 실력 같은 희망은 있습니다. 그 3위 자리를 도전해 보기 위한 그러면서 일단 여기 winning finish 목표로, 다음에 13번 경기 세비야 마요르카. 세비야 판이죠. 여기는 마요르카 이거 보통 미친 척하지 않고는 마요르카 보기 쉽지 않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를 보고서는 그 경기 정말 그 마지막까지 봐주기가 너무나도 힘들고 피곤했다, 괴롭기까지 했다라고 할 수 있었을 마요르카 입장에서 좀 서서, 마요르카 사이드에서 서서 같이 이제 봐주고 있는 건데 봐주기가 너무 힘들었다. 졸전의 졸전도 그 골 들어가는 장면만 참 좀 재미있는 순간이었고 나머지 너무 좀 실망스러운 결과였다. 그라나다도 지금 여기저기 온 천지에 막 멍들고 찢기고 뭐 지금 뭐 부러지고 지금 부상 병동인데 그 제대로 돌아가지 않은 그라나다를 상대로 해서 홈에서 그렇게 대패를 당합니다. 이강인도 큰 기대 없고요. 지금 냉정히 봤을 때 수비는 완전히 무너져 있고 뭔가 승부수는 필요한데 평상시 하지 않으려는 거 막 하려다 보니까는 밸런스는 무너지고 그런 팀들 많이 있죠. 강등권에서 마지막 그 강등 싸움하고 있는 팀들 중에서 그런 팀들 많지요.
골은 넣어야 돼서 이때까지 하지 않았던 공격을 막 하긴 해야 되고, 그렇게 힘에 부치고 능력치는 부족한데 그쪽으로 쏟아붓다 보니까 뒤는 계속 뚫리고, 그래서 실점은 계속 멀티골 허용하고 이러면서 결국에는 자빠이가 되고 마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죠 지금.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뭐 아니면 도의 승부수가 먹히는지 이런 건데, 마요르카도 살아남기 쉽지 않아 보인다, 경기력이. 그 다음에 14번 경기 옐체, 그 다음에 AT의 경기입니다. 저는 여기는 뭐 AT 쪽으로 갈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AT가 지금 4위 자리에 있는데요. 지금 5위 베티스한테 맹추격을 지금 당하고 있는데, 맹추격은 아니고, 맹은 아니고 그냥 추격을 당하고 있는데 따돌려야 되는데, 조금만 이제 승점이 조금만 더 보태지면은 뭐 이제 이 자리, 자기 자리는 확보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여기서 삐끗해 버리면은 삐끗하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잡히고 올라오고 이러면은 그럼 골치 아파지죠. 그때 가서는. 아직까지 뭐 장담할 수는 없고, 일단 AT가 마드리드 레알을 이겨놨기 때문에 레알 쪽에서 좀 운 좋은 매치업이 나왔습니다. 레알 쪽에서 직전에 레알과의 경기는 레알이 좀 몸을 사리는 이제 챔스 결승을 대비하는 그런 승부를 하는 과정 속에서 좀 아끼는 이런 것이었다라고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반사이익과 그 틈새를 노리고 들어가면서 AT가 이제 승부를 잡아냈던 것인데, 일단 잘 된 시점이 타이밍이 좋았던 거죠. AT 쪽으로는. AT 여기서 일단 저는 뭐 한수 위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승무패 25회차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제 멤버십 전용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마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언더오버 토토 편성, 주말에 또 뜨면은 언더오버는, 그리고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꾸준히 좀 살펴보고 있으니까 살펴보면서 결정되는 대로 또 공유해 드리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